네, 반갑습니다. 무료채굴코인 탐사대입니다. 어, 한 시간 전에 그 스페이스파이의 이제 백만 개 토큰에 대한 airdrop이 진행된다라고 영상을 올리고 나서 어, 방금 전에 이제 그 스페이스파이 공식 어, 트위터를 통해서 공지가 떴는데요. 매우 흥미롭습니다. 자, 보면 이천이십이 년 사월 이십사일 어, 이십 시에 엘뱅크에 상장을 한다. 유티씨 기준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 현재 지금 한국이 이제 밤 여덟 시 삼 분이니까 어, 내일 아침 일곱 시 정도쯤은 돼야, 어, 되면은, 아, 내일 아침 다섯 시 정도쯤 되면은, 어, 상장이 될 것 같네요. 어, 생각보다 상당히 좀 파격적인 그, 그 거래소 상장 같습니다. 어, 기존에 이제 앞서 그 첫 번째 영상에서 이제 비케이엑스나 이제 코인마켓캡 그리고 이제 팬케이크스왑에 리스팅이 되고 나서 엘뱅크의 거래소에 상장이 된다라는 개념은 조금 다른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실제로 그러면 엘뱅크 거래소도 그러면 이제 시간이 얼마 안 남았으니까 공지가 떴을 것 같은데 확인해 보죠. 어, 엘뱅크 거래소에 이제 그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면 지금 여기 스페이스파이라고 이제 심볼 마크도 동일하고요. 이렇게 링크가 걸려 있어요. 그럼 상세 내용을 보죠. 어, 여기 엘뱅크 거래소의 서포트 이게 사이트에 이제 나와 있고요. 상장 공고라고 이제 나와 있습니다. 어, 사월 이십사일, 어, 이, 어, 유티씨 기준 이십 시에 엘뱅크에 상장이 되고, 입금이 가능한 시점은 이미 지금 진행이, 어, 되고 있고, 그 다음에 거래가 가능한 시점은 사월 이십사일, 그리고 출금이 가능한 시점은 사월 이십오일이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스페이스파이는 앞으로 이제 그 NFT와 그 다음에 메타버스를 두 가지를 블록체인 범주를 결합해서 캐릭터, 소품, 그리고 생활 스토리까지 같이 장착된 플랫폼을 만드는 것을 목표로 한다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렇다고 보면 아까 일 차 때 올렸던 그 airdrop 관련해서 일단 백만 개인데 가격적으로 보면 아주 큰 값어치는 없죠. 현재가 대비해서는. 어, 그런데 모르겠습니다. 어, 엘뱅크의 이제 그 거래가 개시가 되는, 어, 내일 오전에 어떻게 이제 그 시장에서 반응을 할지 일단 좀 지켜볼 필요성이 있겠다 싶네요. 일단은 백만 개 주는 거 일단 받아놓고 보죠. 네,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시청 감사합니다.